근데 진짜 그냥 소비자 입장으로 생각 없이 가게에 가도 인테리어를 보게 되더라고요. 사실 인테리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굉장히 중요하고 그 가게의 컨텐츠라고 하는 이전 시간에 계속 말씀드린 음식 같은 것들이 아무리 맛있더라도 결국은 가게가 예쁘거나 그 사람의 취향에 맞거나 혹은 그 동네 분위기에 맞지 않으면 그러니까 접근조차 하지 않는다는 거죠. 음식을 먹어볼 생각조차 안 하신다는 거죠. 그래서 사실 첫인상, 외관, 뭐 이런 사람을 치면 소개팅 나갔을 때 외모랑 비슷한 거죠. 오늘의 주제가 인테리어입니다. 인테리어. 가게를 구성하는 요소, 인테리어, 그리고 훌륭한 메뉴, 가게의 위치, 이렇게 세 가지 그냥 굵게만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, 좋은 인테리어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, 여기 인테리어 어떤가요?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구성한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떤 요소 때문에 이 가게가 예뻐 보이는가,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, 요즘엔 그 왜 손님들이 사진 같은 것도 많이 찍잖아요. 그런 사진 찍는 포인트가 될 만한 요소들이 몇 개 있어요. 그리고 창문이 굉장히 개방적으로 크게 뚫려 있기 때문에 채광도 좋고, 저렇게 됐으면 뭔가 내가 야외에 앉아 있는 그런 느낌도 들게 되겠죠. 이게 보면 참 뭉쳐놓으면 예쁜데 처음에 아예 백지 상태에서 이런 인테리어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는 또 완전 다른 문제이고, 이렇게 화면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 있잖아요. 이런 요소들을 얼만큼 예쁘게 꾸며주는가도 굉장히 아이디어라든지 그런 좀 창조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죠. 어떤 요소를 가지면 정말 잘 된 인테리어인가, 상공간의 느낌으로 정말 예쁜 인테리어는 어떤 것인가 라고 봤을 때 저는 이 세 가지를 꼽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예쁘다, 멋지다, 감각적이다. 공간 자체가 아주 예쁘고 잘 만들어졌고 디자인적으로 훌륭하다. 상공간에서의 실용성은 어떤 걸 말하냐면, 가게에서 이제 손님이 들어오시고 음식을 만들어서 주문을 받고 나가고 돈을 받고 하는 일련의 과정들이 있잖아요. 이런 과정들이 물 흐르듯이 매끄럽게 이어지고 하려면 가게의 동선이라든지 주방의 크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잘 따져봐야 한다는 거죠.